안녕하세요. 척추 전문 프로파일러 이창욱입니다. 오늘은 목 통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목 통증이 목 디스크와 약간 구분이 되어야 됩니다. 목 디스크 때문에 목 통증이 온다. 이것은 꼭 목 디스크 때문에 디스크가 온다. 이것은 잘못된 얘기입니다. 목 디스크는 목 통증을 일으키는 원인 때문에 오는 증상 중에 하나이다 가 맞고요. 그리고 목 통증을 일으키는 원인은 대표적인 게 한 네 가지 정도가 됩니다. 예, 목 통증을 일으키는 원인 중에서 제일 첫 번째가 목 근육이 굳어서 오는 경우, 두 번째가 어깨 쪽에 있는 근육들이 굳어서 오는 경우, 세 번째가 목과 어깨, 팔 쪽에 있는 관절들이 굳어서 오는 경우, 네 번째가 잘못된 호흡 패턴에서 오는 경우. 근데 제가 이제까지 임상을 많이 하면서 제일 느낀 거는 이 중에서 제일 큰, 제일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잘못된 호흡 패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호흡 패턴으로 인해서 목 근육, 어깨 근육이 많이 굳어서 목이랑 어깨로 지나가는 신경이 눌려서 어깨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팔도 저리고 손도 저리고, 이거를 목 디스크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들이 더 많다는 거죠. 디스크에 의한 통증보다, 저림보다 목 통증을 일으키는 원인들에 의해서 목이 아프고 어깨가 아프고 팔이 저리고 손이 저린 경우가 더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그 네 가지 원인에 대해서 원인이 지금 말씀드렸고, 원인을 어떻게 하면 좋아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목 근육이 굳어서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나 이제 목 쪽에서는 이 사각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습니다. 이 사각근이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전사각근, 중사각근, 후사각근. 이 중에서 이제 전사각근과 중사각근을 사이로 지나가는 신경이 아니면 혈관이 눌려서 통증이나 저림 증상이 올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전사각근과 중사각근을 스트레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중사각근, 중사각근에 대한 스트레치인데요. 어, 저리는 쪽, 통증이 있는 쪽에 그 팔을 의자라든지 어깨를 좀 내려서 스트레치를 할 때 딸려오지 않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반대 손으로 외측을 잡고, 머리 외측을 잡고 옆으로 지그시 늘릴 수 있는 만큼 스트레치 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스트레치를 사람들이 그 무작정 늘리려고만 하시면 안 됩니다. 스트레치는 근육이 늘어나는 것을, 줄어드는 것을 느끼는 것이 바로 스트레치라고 생각하시고 무작정 늘리면 안 됩니다. 늘리면 오히려 이제 근육을 더 긴장시킬 수가 있고요. 느끼면서 하는 스트레치가 오히려 더 근육을 더 이완시키는 데 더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손을 밑으로, 손을 의자라든지 이런 걸 잡으시고 어깨가 못 올라오게 하시고 머리 외측을 잡고 지그시 한 칠 초 정도 늘려주십니다. 늘릴 수 있는 만큼. 호흡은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코로 숨을 내뱉고 지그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천천히 내리시고 불편한 쪽도 해주시고 반대편도 해주시고 칠 초 십 회를 하시는데요. 자주자주 시간 나실 때마다 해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전, 전사각근, 중사각근과 전사각근 이 문제인데요. 전사각근은 여기 약간 좀 앞에 있고요. 이 전사각근을 늘리는 건데, 중사각근을 늘리는 동작에서 머리를 사선 방향으로 약간 젖혀주시면 됩니다. 이때 이제 중요한 거는 턱을 너무 많이 들지 마시고 약간 당기면서 사선 방향으로 머리를 뒤로 젖혀주시면 전사각근이 늘어납니다. 똑같이 칠 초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그리고 열 번 정도 반복하시면 되고요. 마찬가지 많이 늘려고 하지 마시고 늘려나고 줄어들고를 느끼신다는 거, 스트레치는. 네, 그렇게 꼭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더 잘 이완이 되고 더 잘 늘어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어깨 쪽에 있는 근육이 굳어도, 어깨 쪽에 있는 근육이 특히 이제 소흉근이라는 근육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이 흉골이라고 하는 가슴뼈에서 날개뼈, 오구돌기라고 해서 톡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를 이렇게 붙어 있는 근육인데요. 이 근육 밑으로 또 신경이나 혈관이 지나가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알고 계신 round shoulder라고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 굽은 어깨. 이런 어깨 있는 분들은 거의 이 소흉근이라는 근육이 굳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근육들을, 이 근육을 늘리는 방법인데요. 이 근육은 지금 보신 것처럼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그 이 운동을 시킬 때도 마찬가지 팔을 구십 도가 아니라 구십 도보다 약간 더 높게 들으셔서 벽 같은 데다가 대시고 팔꿈치로 고정시킵니다. 그리고 날개를 꼭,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날개를 꼭 밑으로 내려주셔야 되고요. 팔꿈치로 벽을 고정시켜 놓고 앞으로 몸을 전진시킵니다. 전진시키면서 늘려주시면 여기 있는 소흉근이 늘어나게 되고요. 네. 칠 초간 유지, 꼭 날개를 밑으로 내리면서 팔꿈치 고정, 앞으로 몸을 전진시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초간 십 회 반복. 불편한 쪽 말고 반대편 또 해주시면 더 좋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막 늘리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늘어나고 줄어드는 것을 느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주 자주 해주시면, 해주시면 좋고, 세 번째가 이 목이랑 어깨, 팔 쪽에 관절들이 굳어서 이게 통증이 더 유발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음, 이쪽에 있는 관절들, 특히 쇄골과 날개뼈가 만나는 관절, 그리고 이 갈비뼈와 목뼈가 만나는 관절, 그리고 이 날개뼈와 팔이 만나는 관절들이 잘 굳는데요. 이런 관절들을 한 번에 움직일 수 있는 그 동작이 있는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양쪽을 다 같이 하셔도 되고요. 한쪽만 하셔도 되는데요. 될 수 있으면 양쪽을 같이 하시는 게 더 좋고요. 손끝을 가슴에다가 대시고 손끝을 절대 못을 박은 것처럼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외측에 있는 이 팔꿈치를 아래, 앞쪽, 위쪽, 뒤쪽 해서 삼백육십 도로 이렇게 돌려주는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될 수 있으면 어깨를 내리려고 하시고 앞에 있는 이 팔, 손, 손끝이 가슴에서 절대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예쁜 동그란 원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예쁜 동그란 원, 찌그러지는 원이 아니라 예쁜 동그란 원을 크게 그려주시면 되고요. 한 열 번 정도 뒤로만 하십시오. 앞으로는 하지 마시고요. 뒤쪽으로만, 앞쪽을 늘려주는 거라서 앞쪽을, 앞쪽이 많이 굳어지기 때문에 뒤쪽으로만 열 번 정도 회전시키는 동작들을 해주시고 자주자주 이것도 이제 해주시면 또 도움이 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잘못된 호흡 패턴입니다. 이 호흡을 일반적인 정상적인 패턴의 호흡은 그 흉곽이라고 하는 이 가슴과 복강이라고 하는 복부를 이용해서 하는 호흡을 잘, 잘 정상적인 호흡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잘못된 호흡 패턴은 이 흉곽의 윗부분이랑 목을 이용해서 하는 호흡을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 잘못된 호흡을 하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을 때라든지 아니면 내가 너무 힘들 때, 아니면 내가 잠을 잘 못 잤을 때, 이럴 때 이제 내가 잘못된 호흡 패턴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그 일상생활에서 이런 패턴들이 많으신 분들은 꼭 이 정상적인 호흡 패턴을 하시는 것을 권하고요. 자주자주 정상적인 호흡 패턴을 해야 되는데요. 그럼 어떻게 하면 정상적인 호흡 패턴을 하는 건가 알려드리면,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코로 숨을 내뱉습니다. 그리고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흉강을 팽창시키는데요. 그 흉강 안에는 폐가 들어가고 폐 쪽으로 공기를 넣는 겁니다. 그리고 흉강 제일 아래 부분에 있는 부분에 횡격막이라고 하는 부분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숨을 들이마실 때 횡격막이 내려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숨을 들이마시면서 흉강이 옆으로 벌어지고 흉강 제일 밑에 붙어 있는 횡격막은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러면서 숨을 계속 들이마시면서 복강까지, 복강은 앞, 뒤, 옆 삼백육십 도로 다 벌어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숨을 들이마시면 그런 과정이고, 숨을 내뱉으실 때는 반대로 역으로 복강, 복강이 먼저 호흡이 빠지고 그 다음에 흉강이 호흡이 빠지고 횡격막은 위로 다시 올라오게 되고요. 그러면서 코로 숨을 내뱉으시면 됩니다. 이런 과정을 계속 반복해서 하시면 그 목 통증에, 목 통증을 많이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십니다. 이 호흡도 자주자주 많이 하시는 게 좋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잠을 잘 못 잔다든지 스트레스 예민하시다든지 긴장 상태에 많이 놓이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더 이 정상적인 호흡 패턴에 많이 신경 쓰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이 네 가지를 자주 자주 하신다면 목 통증에서 벗어나게 되실 것이고, 이런 원인으로 인해서 디스크가 오는 것을 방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자주 자주 이 운동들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까지 척추 전문 프로파일러 이창욱이었습니다.